엉그러짐이 없고 이것을 고증해서 보아도 틀리지 않는다. 후세에 성이 다시 나타난다고도 자신 있다. 이후에도 성자와 신의 후손이 함께 이룩한 이 법규를 거스르거나 잊지 않고 따른다면 문명을 갖춘 우리 국가 다스림이 어찌 주나라 융성함에만 비할 것인가. 억만년 무궁한 왕검이 마땅히 더욱더 끝이 없을 것이다. 1469년 9월에 서거정이 쓴 경국대전 서문의 마지막 구절이다. 그야말로 천하에 둘도 없는 법전이란 자부심이 흘러넘치는 내용이다. 중국 상고대 국가 중 법전 체계를 가장 완벽하게 갖춘 나라는 주나라였다. 그 주나라 법전을 모범 삼아서 조선 현실에 맞게 만들어낸 법전이 경국대전이다. 1392년 조선 개국한 때로부터 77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수정하고 보완하여 완성시켰기에 그 완성도에 있어서는 주나라 법전보다 더욱 훌륭하다는 자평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당시 서거정과 함께 편찬 작업을 주도했던 최항은 경국대전을 올리는 전문에 감격하고 황송하여 몸둘 바를 모르겠다는 감격스러운 표현을 한 것이다. 경국대전은 이전, 호전, 예전, 병전, 형전, 공전, 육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근본적으로 헌법이면 다소 추상적이고 일반화됐다. 이전은 통치의 기본이 되는 관직제도, 관리의 종류, 관리의 임명과 면직 등에 대한 사항이 규정되어 있고, 호전에서는 조세제도 및 호적제도를 중심으로 녹봉이나 통화, 상고와 환국, 상업과 조운, 어장 등의 각종 경제 관련 항목을 두고 있으며, 예전에서는 외교와 교육, 과거 관혼상제 등에 대한 제도를 다루고 있다. 병전에서는 군사제도와 병력 운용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고, 형전에서는 형벌이나 재판 및 신분관계에 대한 규정이 마련되어 있으며, 공전에서는 도로나 교량, 임업 등에 대한 규정을 싣고 있다. 경국대전은 헌법적인 성격을 갖기 때문에 내용이 아주 많지는 않다. 헌법의 특성상 법을 추상하고 일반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세세한 내용들은 과거 사례나 상황에 따라서 결정하도록 유도하고 있다. 때문에 경국대전의 내용은 일반 독자가 읽어내는데 큰 무리가 없다. 육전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법전 이전 항목을 보면 내명부로부터 시골 아전에 이르는 관직을 열거하고 있다. 항목들을 보면 내명부, 외명부, 중앙관직, 봉조와 내시부, 잡직, 지방관직, 토관직, 경아전, 취재시험, 인재의 천거, 여러 종류의 과거, 관리임명, 품계를 제한하는 등용, 임명장, 관리대장, 인계문건, 관리의 근무평가, 관리근무, 실태조사, 녹폐, 임시직 배경, 체의야, 현직을 떠난 관리에게 녹봉을 주기 위해서 만든 벼슬, 노인직, 추중, 시호 때 내리는 규례, 휴가규정, 개명규정, 상피, 혈족이나 친인척이 같은 관서에 근무하지 못하게 하는 것, 시골아전 등이다. 항목의 용어만 봐도 대부분 내용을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이다. 그 내용 또한 매우 간단한 원칙만 기술하고 있어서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다. 역사를 좋아하는 독자라면 다 알고 있는 용어겠지만 사족이라면 생각하고 몇 가지 용어를 설명하자면 내명부는 왕실 사람이나 궁녀에게 내린 벼슬을 말하고, 외명부는 벼슬을 받은 관리 부인에게 내린 벼슬이다. 이를테면 숙부인, 정경부인 등을 일컫는다. 봉조한 벼슬에서 물러난 사람에게 주는 관직인데 명칭만 있고 직무는 없으니 일종의 명예직이다. 토관이라는 것은 평안도, 함경도, 제주도 등 변경이나 특수지역에 토착인에게 주는 관직이다. 추증은 죽은 사람의 벼슬을 더해주는 것이다. 나머지 호전, 예전, 병전, 형전, 공전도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은 별로 없다. 다만 조선시대 용어 때문에 간혹 막히는 경우가 있으나 대개 시중에 나오는 번역판에는 용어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없다. 따라서 경국대전을 읽으면 조선의 국가체계와 조직을 간단하게 파악할 수 있다. 하지만 지면의 한계로 모든 내용을 소개할 수는 없고 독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전에 나오는 관직과 관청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내용과 형전의 범죄 사건 및 금지법에 관한 몇 가지를 소개하고자 한다. 우선 중앙관직과 직함 봉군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자. 중앙관직을 다른 말로는 경관직이라고 한다. 서울에 있는 관청에서 근무한 직책이라는 것이다. 조선의 관리들은 크게 내관, 경관, 외관으로 근무했는데 내관은 궁중의 관직, 계통이 있는 벼슬이고 경관은 수도인 서울의 관청에 있는 벼슬이고 외관은 지방관을 관리인은 직함을 쓸 때 반드시 품계, 관청 이름, 벼슬 이름 순으로 써야 된다. 직함은 벼슬이라는 뜻인데 다른 이름은 관함이라고 일컫는다. 예컨대 의찬성일구 숭록대부 의정부 의찬성이라고 이름을 쓴다는 것이다. 하지만 종친부, 의빈부, 충훈부의 당상관은 관청 이름을 쓰지 않는다. 그런데 영사, 판사, 지사와 같은 경우는 영판지를 관청 이름 앞에 두고 쓴다. 예를 들어 동령부 영사인 경우 영돈영부사라고 쓰며 경연의 지사인 경우 지경연사라고 쓰는 것이다. 관직을 대행하는 경우는 관직 앞에 행 또는 수를 붙인다. 예를 들어서 이조판서를 대행하는 경우 행이조판서 또는 수이조판서라고 한다. 이때 행을 붙이는 경우는 벼슬이 이조판서보다 낮은 사람이 대행할 것이고 수를 붙일 때는 벼슬이 이조판서보다 높은 사람이 대행할 경우다. 봉군이라는 것은 군으로 봉한다는 것이다. 조선시대에는 국왕의 적자는 대군으로 봉해지고 서자는 군으로 봉했다. 또한 국왕의 아들 외에도 이품 이상의 종친이나 공신, 공신의 자손도 군으로 봉했으며 왕비 아버지도 군으로 봉했다. 다만 왕비의 아버지나 일품 이상의 공신들에게는 부원이란 두 글자를 보내서 부원군이라고 했다. 일품관청, 조선의 관청 중에서 가장 높은 벼슬을 받을 수 있는 관청이 곧 일품관청이다. 일품관청은 정일품관청과 종일품관청으로 구분된다. 정일품관청은 왕실의 종친인 관청부, 종친부, 삼정승이 모든 관리를 통솔하는 의정부, 공신들 위한 충훈부, 부마들 위한 의빈부, 임금의 친족이나 외척들을 위한 돈령부 등 5개 관청이 여기에 속한다. 이들 관청 중 종친부와 돈령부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소개한다. 그런데 종친부에서는 정일품보다 더 높은 벼슬이 있다. 바로 무품 벼슬이다. 임금의 적자인 대군과 서자인 왕자군이 여기에 해당된다. 왕자군이란 곧 임금의 서자를 일컫는다. 이는 이품 이상 종친에게 부여되던 군이라는 호칭과 구분하기 위해서 사용했다. 종친부에는 무품 벼슬 이래로 정일품군에서 종오품까지 있다. 종친부에 속할 수 있는 자격은 국왕의 혈통으로서 4대까지만 가능하다. 성종 이후 국왕의 혈통으로서 4대까지는 벼슬을 할 수가 없었고 5대가 넘어서면 문무관리의 자손들과 마찬가지로 과거를 볼 수가 있지만 종친으로 대우받지 못했다. 돈령부는 임금과 같은 성을 쓰면서 9촌 이상은 친척 또는 다른 성을 쓰면서 6촌 이상의 친척, 그리고 왕비와 같은 성을 쓰면서 8촌 이상 다른 성을 쓰면서 5촌 이상의 친척, 세자빈과 같은 성을 쓰면서 6촌 이상 다른 성을 쓰면서 3촌 이상의 친척들이 임명되는 관청이다.
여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품관청 중에서 이품관청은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로 된 6조, 오늘날 서울특별시에 해당되는 한성부였다. 6조 장관은 판서이며 그 아래로 종이점 장관, 정삼품 참의가 있고 실무 책임자인 정오품 정랑과 정육품 좌랑이 있다. 정랑과 좌랑은 형조를 제외한 나머지 기관은 3명씩인데 형조에는 4명씩이다. 이는 각 조를 다시 지금의 국에 해당되는 3개 내지 4개의 사로 구분하여 사무를 처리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조는 문선사, 고운사, 고공사로 나누고 호조는 관적, 판적사, 회계사, 경비사로 나누며 예조는 계제사, 전영사, 전객사로 나눈다. 또 병조는 무선사, 승여사, 무비사로 나누고 형조는 상복사, 고율사, 장금사, 장례사로 나누며 공조는 영조사, 공야사, 산택사로 한다. 이 19개의 6조 하부 조직을 속사라고 한다. 육군 중 관청이 많이 소속된 곳은 예조이고 가장 적게 소속된 곳은 병조와 형조다.